여기 뭐라고? 롤러.
오잉? 터널이 있네. 가봐, 도연이가.
도연아, 아빠가 샀다, 아빠가.
들어가봐.
<laughs> 도연이 좋아하는 공.
우와.
나가봐봐, 기어서. 물이 너 어디 갔어? 어. 도연아, 물 이렇게 찍찍찍 했잖아, 물이. 물이 찍찍찍찍?
응.
그 분수야, 분수. 분수. 아빠가 아까 아침에 뭐 줬어? 고구마?
응.
고구마?
엄마.
맛있게 먹었어?
응.
어이짜. 어이짜. 찌찌찌찌. 어떻게 했어, 낚시를?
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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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꿍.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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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 응?
저기서, 아, 저기서 물이 나왔어요?
찌, 찌.
아, 여기서? 여기서도? 물이 막 이렇게 나왔어? 우와. <laughs> 우와. 이야, 도연이 점프 잘한다. 우와.
어때? 좀 새콤하지? 도연이 나처럼 여기 얼굴에 이렇게 한 번씩 뾰루지가 올라온다? 요거트야, 요거트. 냄새 맡아봐. 새콤하지? 오, 마음에 들어? 잘 먹네? 이제 엄마 주세요. 아빠한테 꽂아줄까, 그러면? 천천히 먹어, 여기서. 어, 천천히 먹어.
몇 개야, 이게 다.
네, 아, 네, 누.
우와, 맞네. 자, V. 하나, 둘, 셋, V. 최고. 그렇지. 하트. 아이고, 잘한다, 도연이. 사랑해요. 그 다음에 윙크. 사랑해요. <laughs> 그렇지. 잘했어요. 사랑해요. 사랑해요.
도연이도 같이? 어, 일로 엄마 손잡고 같이 가자. 응? 아빠.
도연이는? 도연이도? 가자. 뭐야?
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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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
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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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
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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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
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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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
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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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
이야, 잘하네, 도연이. 매미인 줄 알았어, 아빠는.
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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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
이야. 매미야?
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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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.
아빠 이름 뭐라고?
진우.
진우. 그 다음에 엄마 이름 뭐라고?
나나.
이롱.
어? 어. 응? 먹었습니다. 누구 건데 이게? 아, 지 거야? 누가 줬어?
아빠.
그렇지. 아빠 이름은?
우와!
우와, 아이고.
까까.
까깡. 우와, 아이고, 까깡. 요 땅! 우와. 우와, 진짜 빨라, 도연이. 한 번 더. 요 땅! 우와. 우와. 도연아, 다리가 안 보여. 다리가 안 보여. 한 번 더 줄로 가봐. 요 땅! 다리가 안 보인다. 다리 보고 있어. <laughs> 다리 보고 있어. 다리 보여, 도연아. 다리 보여. <laughs> 다리 보여요. 요 땅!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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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최고! 시작! 해야 하는 거지. 와. 시작! 어?
아빠!
김도현!
아빠!
김도현!
아빠!
김도현!
아빠! 아빠!
김도현!
아빠!
도현!
아빠!
작게 얘기하는 거야.
아빠!
김도현!
아빠!
왜요?
아빠! 아빠!
야! 야! 예? 아? 왜?
그게 다 뭐야, 도연아?
어. 야. 뭐지?
할아버지 어는 거야, 할아버지. 할아버지 어는 거야? 할아버지.
할머니.
아빠는?
아빠.
엄마.
엄마.
어. 그 다음에 도연이는 어딨어?
찌찌.
찌찌. 아! 또 남은 거는 뭐야?
저거는 뭐야?
예.
이나야, 이나?
야. 니. 노. 니. 야.
<laughs> 올라가봐. 와이칸 올라가 보라니까? 빨리 던져. 아니, 올라가봐. 올라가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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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괜찮아?
야. 야. 키. 에이. 야. 뭐야? 뭐지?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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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엄마 웃음 주세요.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. 어, 그것도 있어요. 도연아. 뚜뚜뚜 뚜두두두두. 오, 잘하네.
도연아, 도연아, 비행기가 저기서 와?
저기서 어디로 가?
저기서 쫄로 가, 이렇게?
어디로 가지? 쭉 이렇게 가는구나. 아, 우리 비행기 오는지 한번 찾아볼까?
저기서 올 거야, 도연아.
응?
어.
어서 와 해봐, 도연이가. 어서 와.
어, 우와.
비행기 안녕. 우와. 비행기 안녕. 저기로 간다.
우와, 올라갔다.
저기로 가나 봐. 저 비행기 저기 아직도 있어. 비행기야, 안녕. 응. 어.
B B B.
도연아, 이거 올라가서 했어, 도연이가?
응.
어떻게 했다고, 올라가서? 어떻게 했다고, 여기서? 이거 올라가가. 어. 올라가서 딱 꼽았어? 이야, 대단하다, 대단해. 도연이가 만들었어? 우와.
하나, 둘, 셋, 착 하는 거야. 어? 거기서 뭐 나와?
빠빠빠빠.
빠빠빠빠 나온다고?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 해야지.
엄마, 아빠, 엄마, 아빠, 아저씨.
도연아, 손바닥 봐, 손바닥.
아버지.
손바닥이 왜 그래?
아버지.
할아버지 손이야? 보자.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이제 없다. 없어, 없어. 도연이가 먹었어? 어디로 갔어, 다 까가가? 글로 들어갔어? 아, 내일 또 내일 응아가 나오겠네. 어, 잘했어. 저는 하이파이브. 예, 잘했어요. 이건 아빠 커피.
엄마, 엄마, 짜짜짜, 엄마, 엄마, 짜짜짜, 우우.
응. 어, 꽃게 있었어?
응.
어.
큰 거 있었어? 큰일 났네. 뭐야, 비 와!
어? 자, 시작. 엄마, 엄마, 쿵, 쿵, 쿵. 그 다음 뭐야?
아빠.
아빠, 아빠. 도연이가 해줘.
아빠, 아빠, 꿍, 꿍, 꿍. 엄마, 엄마, 꿍, 꿍, 꿍. 지지, 지지, 네네네네네네.
할머니, 할머니. 뜨거운 불 끄는 거는 뭘로 꺼?
와와와와.
와와와와 어딨어? 와와와와. 오, 소방차. 도연아, 소방차 여기 뭐 나와 여기서?
물.
어, 물 나와요. 이야.